이천칠 년 태왕사신기로 드라마 데뷔를 한 이지아는 이제서야 인생 캐릭터를 만났다. 바로 펜트하우스의 심수련 역이다. 이지아를 보면 바로 심수련이 떠오르는데 본캐가 심수련이 아니냐는 말이 나올 정도다. 펜트하우스에서 심수련은 굉장히 우아하고 세련된 상류층 여신이다. 이 때문에 퀸 수련으로 불리기도 한다. 실제로 이지아는 우아한 카리스마와 청순미를 내뿜고 있어 심수련 캐릭터와 굉장히 잘 맞아떨어진다. 이에 네티즌들도 심수련 역을 맡은 이지아를 보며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 우아하면서 청순한 사람은 이지아밖에 없다, 심수련이 바로 이지아다 등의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또한 펜트하우스에서 보여준 이지아의 폭풍 감정 연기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연기 호평을 받았다. 특히 극중 심수련이 오윤희가 자신의 딸을 죽인 진범임을 알고 자백하길 바라는 장면에서 한 씬 안에 여러 감정이 다 드러나며 연기 존잘러로 등극했다. 한편 펜트하우스 시즌 원에서는 주인공 심수련이 살해당한 것으로 나와 엄청난 화제성을 모았으며 시즌 투에 이지아가 출연할지 안 할지에 대해 귀추가 주목되고 있으며 여러 커뮤니티상에서도 재등장 여부에 대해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다. 이지아는 신비주의 연예인으로 항상 꼽혔었다. 이지아의 신비주의는 데뷔 때부터 시작됐다. 꾸준히 방송에는 출연했지만 드라마나 영화 외의 영역에는 출연을 자제하면서 대중들과 거리감 있는 배우로 인식되기도 했었다. 하지만 펜트하우스에 출연할 때쯤과 맞물려서 예능에도 출연하기 시작했다. 런닝맨부터 맛남의 광장, 최근에는 온앤오프에서 일상까지 공개하며 거침없는 예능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런닝맨에서는 어설프지만 열정적으로 대결을 펼치며 시청자들로부터 이지아의 재발견이라는 찬사를 받았다. 또한 맛남의 광장에선 훨씬 더 적극적인 모습과 털털한 모습을 보이며 이제껏 어떻게 신비주의를 유지했을까 싶을 정도였다. 맛남의 광장 멤버들과 호흡도 굉장히 좋으며 펜트하우스 열혈 시청자 김희철의 요청에 칼 하나를 들고 즉석 연기까지 선보였다. 활용 점 현재 최고의 화제 인물로 떠오르는 이지아는 한때 커뮤니티에서 뛰어난 상식 수준으로 화제를 모았었다. 이에 이지아를 향한 관심이 높아지며 이지아 상식 수준이 다시 재조명되고 있다. 이지아는 시사 상식 테스트 이십 문제 중 단 두 문제만 틀리며 뇌생녀임을 인증했다. 공개된 문제들은 경제, 해외문화, 역사, 지리 등 거의 모든 분야를 아우르고 있다. 이지아는 평소 독서나 공부를 많이 하기도 하며 언어 능력 또한 굉장히 뛰어나다고 한다. 난이도 있는 상식 문제를 거의 다 풀어낸 이지아의 모습에 네티즌들은 심수련 당신 대체 못하는 게 뭐냐, 뇌생녀의 표본이다, 우아함에 이어 지성미까지 넘치네 등의 반응을 보였다. 실로 아름다운 미모에 소름 돋는 연기력, 똑똑한 지성미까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것 같다. 펜트하우스가 큰 인기를 모으며 연속으로 드라마 화제성 일 위를 기록했다. 이에 덩달아 드라마 출연자들까지 화제성 부문의 순위를 차지하고 그 중에서도 이지아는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 뒤를 이어 함께 출연 중인 유진이 이 위를 기록했다. 이쯤 되면 거의 폭발적인 신드롬을 일으켰다고 볼 수 있다. 펜트하우스는 마지막 회 최고 시청률 이십팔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현재 가장 화제가 되며 궁금증을 일으키는 건 이지아가 연기한 심수련의 생존 여부이다. 심지어 펜트하우스 스페셜 방송도 시청률 일 위를 하며 펜트하우스 열풍을 보여주고 있다. 이에 이지아는 이렇게 좋은 반응은 사실 처음이라고 말하며 당황스럽지만 너무 좋고 행복하다고 전했다. 이지아에 대한 반응이 폭발적인 와중에 실제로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가 무려 열 배 이상 증가하기도 했다. 펜트하우스 방영 초창기 때는 육만이었으나 현재는 육십일 점 사만 명을 기록 중이며 계속해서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중이다. 또한 이지아가 인스타그램 스토리나 사진을 올릴 때마다 팬들의 반응도 폭발적이다.
눈에 띄는 상승세와 함께 최근 광고계에서도 이지아에게 엄청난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 덕분에 이지아는 최근 의류 광고와 계약했으며 앞으로 광고계를 접수할 것을 예고했다. 이지아는 이천칠 년 태왕사신기라는 대작의 주조연급으로 데뷔했다. 태왕사신기에서 수진이 역을 맡았으며 다른 배우들과 달리 한 번에 주조연 역을 따내 구설수에 오르기도 했다. 하지만 신인 배우임에도 불구하고 신인답지 않은 훌륭한 연기력으로 호평을 이끌어냈다. 또한 태왕사신기에서 상대 역할은 배용준이었는데 이천사 년에 배용준과 함께 엘지텔레콤 씨에프 촬영을 함께하기도 했었다. 놀라운 점은 지금이나 그때나 이지아의 변치 않는 미모다. 이지아는 현재 마흔네 세의 나이이지만 십여 년 전 태왕사신기에 출연했을 때와 별 차이 없는 미모로 엄청난 동안을 자랑하고 있다. 과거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 서태지와 비밀 결혼을 했다가 이혼 후 위자료 및 재산분할 청구 소송을 걸었다는 사실이 보도되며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다. 대한민국은 이에 대한 소식으로 완전히 뒤집혔었는데 당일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에 보도될 정도이며 다음날 조선일보 이면을 가득 채울 정도였다. 과거 서태지와 아이들이 천구백구십삼 년도 미국 공연을 할 때 이지아의 언니 소개로 인해 두 사람은 처음 서로를 알게 되었다고 한다. 이후 편지를 주고받다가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서태지와 아이들 해체 후 미국으로 건너간 서태지는 이지아와 재회를 했으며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결혼하게 되었다. 당시 혼인신고에는 서태지의 본명 정현철과 이지아의 본명 김상헌으로 나와있다. 그러나 이지아와 서태지는 부부로 산지 이 년 칠 개월 만에 별거에 들어갔다고 한다. 이후 이천십일 년에 이지아는 위자료 청구 소송을 냈었다. 이후 서태지는 재혼을 했으며 이지아는 연예계에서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서태지와 이혼이 밝혀지기 한 달 전 이천십일 년 삼월 이십일에 함께 드라마에 출연했던 정우성과의 열애설을 공식 인정했었다. 하지만 이지아와 서태지의 이혼 소송 사실이 공개되면서 열애 삼 개월 만에 결별했다는 보도가 나왔다. 이 때문에 이지아, 정우성, 서태지 세 사람은 이천십일 년을 가장 뜨겁게 달군 인물이 됐었다. 이후 이천십이 년도에 정우성이 무릎팍도사에 나와 이지아의 과거를 어느 정도 알고 있었다고 밝혔고 두 사람이 함께 파리 여행을 갔을 당시 과거의 상대가 누구였는지도 털어놓았다고 한다. 또한 위자료 청구 소송에 관해서도 해당 기사가 터지기 직전 이지아가 정우성에게 정중하게 미리 말하지 못해서 미안하다라고 얘기했다고 한다. 이후 무릎팍도사의 출연에 응한 것도 이지아와 관련된 여러 오해들을 풀기 위해서라고 말했으며 방송 말미에 정우성은 이지아를 가리켜 그 친구는 사랑해서는 안 될 사람을 사랑한 죄밖에 없어요. 그 친구는 세상 사람과 소통하고 싶었던 사람이에요 라고 속 깊은 발언을 했다. 이후 이지아도 힐링캠프에 출연해 정우성에게 건승하시길 마음으로 빌어요 라고 말해 두 사람의 성숙한 이별을 보여주었다. 퀸수련 이지아가 맛남의 광장의 특별 게스트로 출연해 젓가락을 쉴 틈 없이 움직여 조개를 통째로 먹으면서 먹방 퀸으로 인정받았다. 김희철 또한 이지아에게 누나 진짜 맛있게 먹는다 라고 전했다. 맛남의 광장에서 야무진 먹방을 보여준 이지아는 오늘 이탈리아 피아트 그룹 산하의 최고급 스포츠 승용차 브랜드인 마세라티가 이지아 덕분에 인지도가 급상승했다. 이지아는 마세라티의 플래그십 후륜 구동 대형 세단인 콰르토 포르테 오 세대의 오너라고 한다.
이천십삼 년 사월에 이지아가 술을 마신 후 대리운전 기사를 불러 이동을 하던 도중 대리운전 기사가 소나타 경찰차와 접촉사고를 낸 적이 있었다. 이때 마세라티가 더욱더 알려졌다고 한다. 게다가 육 세대 콰르토 포르테의 출시를 앞둔 상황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실제로도 마세라티와 페라리 수입사인 에프엠케이 측에서 이지아의 콰르토 포르테 접촉사고 덕분에 마세라티의 인지도 상승에 득이 되었다고 전했다. 본의 아니게 노이즈 마케팅이 있고 난 후 출시되었던 육 세대 콰르토 포르테 기블리의 판매량이 늘어 마세라티의 국내 판매량이 증가하기도 했다. 기사를 접한 네티즌들은 마세라티 홍보비 털어 이지아 차 사고 낸 대리기사한테 돈 줘야 할 듯, 오늘 마세라티를 새롭게 안 사람 많을 듯, 한국에서는 생소한 이탈리아 럭셔리카인데 이지아 덕분에 확 뜨네 등의 반응을 보였다. 온앤오프에서 이지아는 다소 엉뚱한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다. 우주의 네티즌들은 이지아 너무 귀엽고 매력있다, 지적 매력이 넘치네, 외계인 좋아한다니 은지원이랑 이야기하면 딱 맞을 듯, 반전 매력의 소유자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 서울특별시 송파구에 태어난 이지아는 천구백칠십팔 년 팔월 육일생으로 올해 사십사 세이며 본명은 김지아라고 한다. 하지만 김지아는 여러 번 거친 이름인데 개명 전 이름은 김상은이라고 한다. 미국에서는 셰아리라는 이름을 쓰기도 했다고 한다. 또한 형제는 위로 두 언니가 있으며 남동생이 있는데 남동생은 본인과 성이 같으며 두 언니는 성이 다른 이부 형제라고 한다. 현재 드라마와 예능을 넘나들며 인생 제이 막을 열고 있는 배우 이지아. 엄청난 상승세로 많은 사랑을 받으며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앞으로 더욱더 방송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기대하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별로였으면 싫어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